오늘은 네, 그냥 제목 네, 특이한 맥주 리뷰라고 해서 그냥 오늘은 네, 맥주 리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그러면 캬 소리 나는 맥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뭐 맥주 이름이 캬네요. 청량한 크래프트 라거다. 캬. 네, 전형적인 오줌 색깔이죠? 자, 여러분 색깔 보이시나요? 보리차 같은 색깔. 일단 맥주 캔은 심플합니다. 그래서 design by 배달의 민족이고요. 그리고 사 점 칠 퍼센트의 도수. 한번 먹어볼게요. 아, 좀 싱거운데? 이거 좀 싱거워요, 캬는. 아, 별로 좀 싱거운 게 별론데. 아, 저는 라거를 좋아하죠. 예, 에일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캬. 아, 저도 뭐 배민을 많이 쓰긴 하는데, 아, 맥주는 맛대가리가 없습니다. 캬가 아니라 까입니다. 꺄, 깍. 아, 맛없어 이거. 탈락. 자, 그리고 스피아민트 맥주를 한번 가볼게요. 약간 뭐 껌맛이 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여러분 진짜 이거 약간 껌내가 나는데? 음. 자, 장린조코피 회장님께서 광고인가요? 아니면 그냥 컨텐츠인가요? 지금 그냥 컨텐츠입니다. 네, 라방으로 하는 컨텐츠. 자, 약간 껌내가 나는데, 어, 이거 좀 묽어. 오, 아까 그거보다 좀 묵습니다. 롯데제과의 그 콜라보레이션이네요. 그래서 어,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맥주 광고는 못 받았어야지. 아, 여러분께서 조금 더 어, 이제 저의 힘을 키워주시면. 자, 여러분 색깔은 청량하죠? 어, 색깔은 괜찮아. 그리고 향기가 진짜 껌내가 나요. 어? 심영님께서 너무 잦은 음주이신 것 같아. <laughs> 네. 아, 이거 좀 별론데? 이거 맛이 약간 화장품 먹는 맛인데? 처음에는 껌 맛이고 마지막에는 화장품 맛이 나. 이거 뭔가 화장을 진하게 한 분과 뽀뽀하는 맛인데 이거? 아, 왜 이렇게 트름이 나와? 향은 괜찮은데 맛은 별로네. 두 개 중에 그래도 캬와 스피아민트 맥주 둘 중에 뭐가 낫냐라고 묻는다면 둘 중에 뭐가 낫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그래도 얘를 들겠습니다. 주시 후레쉬를 먹어보겠습니다. 이 주시 후레쉬도 사실 노란색이잖아요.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어, 완전 센 노란색인데 약간 색색 같기도 하고. 이거 껌 냄새 나요. 껌 냄새. 완전 껌 냄새야. 완전 주시 후레쉬 그 맛이야. 어, 이거 향기가 너무 좋다. 주시 후레쉬 기대 많이 했는데 현재까지는 커닝햄처럼 아쉬운 수준이었다. 농구채널 비프라임님께서. 아, 그 정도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나는 근데 이게 세 개 중에 제일 나은데? 나 세 개 중에 이게 제일 나아. 왜냐면 끝맛이 좀 달아요. 어리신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한 이십 대? 요거는 약간 그 썸 탈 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달해요. 스피아민트, juicy, fresh, 얼로떼껌. 여러분 이건 드셔보셨나요? 저는 이거는 편의점에서 많이 봤거든요. 대한민국 세션 아이피에이 플래티넘 맥주 사 점 칠 퍼센트. 일단은 디자인은 아, 무언가 사고 싶게 만들어놨어요. 일단 질러. 아, 이건 내 스타일 아니다. 아, 이건 아니야. 아씨. 여러분 질러 그냥 제가 이거, 이걸 먹겠습니다. 육포를. 질러는 역시 육포가 맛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센 맥주예요. 느끼한 안주나 감자칩 이런 걸 먹어야 될 것 같아. 아우, 이거 아이피에이는 내 스타일이 아니다. 꺼져.
꺼져.
그 다음에 핸드 몰트 상상 페일 에일. 어, 이거 처음 봤네. 야, 이건 오 점 일 퍼센트예요. 되게 센 술인데? 겉면 자체는 약간 오렌지 주스 같은 느낌인데요. 약간 흑맥주 같은 색깔이기도 하고. 어, 이것도 약간 그 아이피에이인가 무슨 뭐 아이에이피인가 그 맛인데? 핸드앤몰트가 모델 송경아 씨 남편 회사야. 근데 송경아 씨가 누군지 모르겠다. 아, 맥주는 좀 씁쓸한 맛. 저는 약간 맥주를 좀 시원한 청량감으로 먹거든요. 네, 제가 맥주 맛을 잘 모르는 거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핸드앤몰트거든요. 이게 소 모양인가? 좀 무섭다, 소 모양이. 아, 아, 이것도 내 스타일 아니야. 이런 맛이 없네, 청량감이. 아이피에이 이것도 세션. 무케, 무케가 뭐야? 플래티넘, 네이버 웹툰. 뭐야 이거? 무케가 뭐지? 이거는 일단 호랑인데. 뭐 겉에 포장 재질은 별로 안 사고 싶어. 약간 유치한 것 같아서.
오늘 집 가는 길에 맥주 사가야겠네요.
영어 공부하고 있다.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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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광고 섭외 들어오길 바라겠습니다.
음.
저희가 광고 주시면 열과 성을 다해서 효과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광고 문의 많이 주십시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쓰다. 아, 이럴 거면 아메리카노가 낫지 않나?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맥주 순위 매기겠습니다. 육오사. 네, 육오사. 삼 위. 어쩔 수 없습니다. 핸드 몰트인지 몰트 핸드인지 얘입니다. 얘가 삼 위입니다. 이 위는 스피아민트 주시 후레쉬 얼롯대껌. 대망의 일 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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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 후레쉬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제일 맛있어 나는. 그냥 달아서 좋네. 제가 원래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맥주가 다니까 트림도 약간 단맛이 올라와.
Nope.
아, 아, 좋습니다.
음, 맛있다.
오랜만에 참 이렇게 또 여러분과 잠깐 만나니까, 예, 좋네요. 음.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요것들은 저희 제작진께서 편집을 해가지고 또 올릴 거거든요. 컨텐츠로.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예, 그 다음에 어, 그러면 다음에 이런 거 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비시즌이니까 요런 걸 제가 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라도 저희가 다 채택을 할 테니까 좀 해주시고, 다음 때도 예, 불시에 금 라방 하니까 네, 여러분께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바이.